도바 nice point.
현대도바
Good play.
짜자자짜짜 김가희 오 구사 대 다같이.
도바 연속 득점. 작전 타임. 지에스칼텍스 작전 타임. 자, 팬 여러분께 삼각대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경기장 내 허가되지 않는 삼각대를 사용 과도한 촬영이 금지되겠습니다. 쾌적한 관람 문화를 위해 팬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공군 제삼 미사일 방어여단 장병 여러분들 오셨어요. 어디 계시죠? 여기 계시는군요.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장병 여러분 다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자, 장병 여러분만 화이팅 외쳐볼게요. 현대건설 화이팅 외쳐주세요. 현대건설. 어, 장병분들의 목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요. 한 번 더 현대건설! 우리 장병 여러분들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함께.